세상에 우리 어머니 93세 오늘 우리, 우리 어머니가 시원한 모시옷을 입고 왔어 93세 야, 어머니 나 보러 왔어 여기까지 어디서 오셨어요? 아탈레반를 생전 보고 집에 어머니한테 다 보고 다 봤어 삼아쓰. 삼아쓰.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보다 나이가 더 많으시다 93세보다 더 많으시다 있어요 여기? 없어요 <laughs> <laughs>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? 없어요 없어요 그럼 우리 어머니 한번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어아니 우리 어머니 93세인데 이렇게 당쟁하시고 금목걸이도 아주 무거운 놈을 고 왔어요 <laughs> 예쁘게 <laughs> 모셔프 <모시고, 웃음> 예, 예쁘게 입고 어머니 사진 한번 마크, 상상, 사진 와봐. 찍을 때 하나, 하나 둘셋 박수 안녕하세요 네 건강하시오 언니 건강해 아 오늘 여마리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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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 우리 전라도 우리 아버님들이랑은 격해 여마리요만 여마리요 <웃음> <웃음> 감사합니다.